제네시스 GV80 2026 리뷰 럭셔리 SUV의 새로운 기준. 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한 럭셔리 SUV입니다. 프리미엄 감성, 첨단 기술, 그리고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까지 모두 담아낸 이번 모델은 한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SUV라는 타이틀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반짝임 외관 디자인, 한국적 우아함의 완성. GV80 2026의 첫인상은 당당함 그 자체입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두 줄 쿼드 램프는 한층 얇아지고 세련된 디테일을 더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품격을 잃지 않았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 넓고 날렵해져 마치 고급 요트의 선수를 연상시키는 위엄 있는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매끈한 roofline이 조화를 이루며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감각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제네시스만의 아이덴티티가 잘 살아있습니다. 소파와 전등 실내 공간, 럭셔리 라운지 같은 안락함. 실내에 들어서면 이것이 진정한 프리미엄이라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가죽과 우드, 알루미늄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인테리어는 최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줍니다. 2열과 3열 승객을 위한 편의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전동식 리클라이닝 시트, 개별 공조 시스템, 그리고 첨단 음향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떤 자리에서도 최고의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 전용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승객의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고압주의 powertrain 효율과 성능의 완벽한 균형. 2026 GV80은 전동화 라인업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가솔린 3.5 터보 모델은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감을 선사하며 정숙성과 파워 모두를 잡았습니다. 디젤 모델은 뛰어난 연비와 토크를 제공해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친환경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키며 제네시스의 전동화 전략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대폭 진화했습니다. AI 기반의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그리고 고속도로 자율주행 기능은 운전자에게 안정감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음표 첨단 기술과 편의 기능. GV80 2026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움직이는 스마트 라운지입니다. 무선 OTA 업데이트로 차량 기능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며 제네시스 전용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차량 내 모든 기능을 간단한 명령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한 사운드 시스템은 마치 공연장을 옮겨 놓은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방폐 안전성, 가족을 위한 최상의 선택. 제네시스 GV80은 안전성에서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충돌 회피 보조, 다중 에어백 시스템, 360도 카메라 뷰, 그리고 어린이 승객 보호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대형 SUV를 찾는 패밀리 고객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습니다. 지프 결론. 한국 럭셔리 SUV 위 정점. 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은 럭셔리라는 단어를 새롭게 정의하는 SUV입니다. 외관은 우아하면서도 당당하고 실내는 최고급 호텔 라운지를 연상시키며 powertrain과 주행 보조 기술은 동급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이 세계 프리미엄 시장에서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족과의 안락한 여행, 비즈니스와 품격 있는 이동, 그리고 미래지향적 라이프스타일까지 모두 원하는 소비자라면 2026 제네시스 GV80은 최고의 해답이 될 것입니다.